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병든 세상에 예수가 오셨네. 죄인된 우릴 부르러 이 땅에 오셨네. 그가 우리와 먹고 마실 때 우리 새로이 변하고 기뻐하리라.
새롭게 하소서. 모든 실패와 두려움 거치고 새롭게 하시네. 오직 그분의 사랑과 지혜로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소망 잃어버린 이 세대 가운데 영원한 소망으로 찾아오셨네. 그가 우리를 새로운 길로 하늘의 영광 가득히 인도하시네. 새롭게 하소서. 모든 실패와 두려움 거치고 새롭게 하시네. 오직 그분의 사랑과 지혜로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하네. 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나는 새 우리 새 새를 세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나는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우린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가끔 자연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창조론보다 진화론이 더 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진화는 시간이 변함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만들어지고 그리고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또 진화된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시간의 변화에 따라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별로 어렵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창조론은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만드셔야 되고 그리고 그 만드신 것을 가지고 질서 있게 순서 있게 이거를 다 시간과 바람의 양과 물의 양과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하셔서 질서 있게 이 모든 우주의 그리고 창조의 모든 것을 돌려야 하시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쉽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막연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주가 충돌 없이 돌아가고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뜨고 밤에는 달이 뜨고 별이 뜨고 그리고 사람의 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밤을 만드시고 또 생활할 수 있도록 우주 전체에 빛을 비춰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가 참 쉽지는 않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한치의 오차 없이 만드시고 운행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자연을 통해서 사실은 얼마든지 볼 수 있고, 그 창조가, 하나님의 창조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사실 우리가 이 자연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경험하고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에서 읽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요. 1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그것에 대한 부연 설명을 2장에 와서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7일 동안 창조하셨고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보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아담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18절에 좋지 아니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사람이 보기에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처음으로 좋지 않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셨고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살 수 있도록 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보기에 좋지 않다라는 이 말이 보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첫 공동체가 만들어졌고 서로 사랑하고 그들이 서로 돕고 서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남편과 아내, 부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남자가 먼저냐, 여자가 <laughs> 먼저냐, 누가 누구한테 순종해야 되냐. 보통 남자들은 에베소서 5장 22절을 가지고 이야기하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성들은 25절에 남편들아 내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해라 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사람의 악함이 사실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 이런 이기적인 모습들이 사실 우리 가운데 이미 잠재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남자와 여자는 높고 낮음, 그리고 집에서 일하는 사람, 바깥에서 일하는 사람, 이런 기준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아담이 오늘 본문 23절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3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라는 뜻입니다. 같다라는 뜻입니다. 내 몸과 너의 몸은, 남편의 몸과 아내의 몸은 하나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남자들이 우울하면 여자들도 아내분들도 우울한 것이고, 아내가 남편에게 바가지를 긁으면 결국에는 그것이 나에게 바가지를 긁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내와 남편에게 행동하고 말하는 이 모든 것은 결국 누구에게 말하는 것입니까? 나 자신에게 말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아내에게 폭언을 하면 그것은 자기에게 폭언을 하는 것이고, 내가 남편에게 바가지를 긁으면 자기에게 바가지를 긁는 것과 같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부부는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정의하셨던 부부의 정의는 한 몸입니다. 두 개로 보이지만 여러분, 이것은 한 몸, 내 몸과 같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 몸을 자기가 때리고, 자기에게 자기가 욕하고, 자기가 자기 몸을 학대하는 사람을 우리는 정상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치료가 필요하고 상담이 필요하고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부부의 관계를 친밀하게 만드셨습니다. 창조의 질서를 통해서 부부가 하나 되게 하셨고, 다른 흙으로 각자를 만든 것이 아니라 남자의 갈비뼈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사람의 뼈를 빼서 그것을 이용하여 남자와 여자의 몸을 동일하게 만드셨다는 것, 한 공동체를 만드셨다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창조의 질서, 오늘 부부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부 가운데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창조의 질서, 하나됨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조의 질서, 하나됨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분 앞에서만 해결될 수 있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고백해야 여러분 부부가 하나 되어질 수 있고 부부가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서로 맞춰간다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결혼하기 전까지 20년, 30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다른 곳에서 보내다가 그리고 모든 습관과 행동들이 각자에게 다 있는데 그것을 다시 새롭게 맞춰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같이 고백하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여러분, 부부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질서 가운데 한 몸 하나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새누리교회 모든 가정 그리고 부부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께서 정의하여 주신 그 한 몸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먼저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부부 가운데 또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혼자 있는 것이 보시기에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또 우리가 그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보시기에 심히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 새누리의 공동체와 새누리에 있는 모든 부부들이 정말 하나님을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 우리를 혼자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부부를 창조하셨고 공동체를 창조하셨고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함께하는 은혜, 그 가운데 하나님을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고백하고 우리가 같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새누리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 가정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아담과 하와를 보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신 그 은혜가 우리 새누리교회 가운데에도 우리 각 가정 가운데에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할 때 우리 새누리교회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가정 가운데 아픔이 있다면, 또 부부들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가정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새누리교회 가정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새누리교회 가정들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새누리교회 모든 가정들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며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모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가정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정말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고백하며 서로 사랑하며 인내하며 참아주며 받아주며 하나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새누리교회 모든 가정들, 부부들, 남편과 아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새누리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교회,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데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잘 누리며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하게 세워갈 수 있는 새누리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하나님, 새누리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를 사용하여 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새누리교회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기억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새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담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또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는데 그 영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원받는 자들이 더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며 하나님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누리교회 되게 하시며, 하나님 또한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부목사들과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우리 목자님들과 하나님 또 우리 운영위원회들과 우리 리더십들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또 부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실 때 심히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셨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 그 함께하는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살아가게 하셨는데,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을 찾으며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정말 가정 가운데 어려움들이 있다면, 하나님 의견 차이가 있다면 정말 복음 안에서 회복되어지며 복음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하나님 귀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하나 되어지는, 한 몸이 되어지는 가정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